한빛입니다. 오늘은 강판 4급을 얻어가지고 네, 설치를 한번 해봅니다. 교체를 해보죠. 경직이 24% 올랐네요. 뭐야? 경험치 이전했습니다. 네, 그럼 얘는 강판 어떡하나? 제 아이디가 한빛TV였던 시절에 만들었던 강판이네요. 그러면 얘는 분해하죠. 우선은 이렇게 좀 에너지 채우고요. 강판 때문에 경직 얻었습니다. 여기까지 한빛TV였고요. 저희 채널 구독, 시청 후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